세상에 제일 재밌는,
아, 실시간이다.
제일 재밌는 틱톡. 수시가 이거 네. 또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언박싱. 운동하는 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네.
재밌는 거예요?
진짜 재밌네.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어, 예.
그냥 어떻게 오셨어요? 아, 잠시만요.
아, 저한테 문자 하셨구나. 잠깐, 안,
잠깐 앉아 계세요.
응? 뭘까?
아, 이거 한 시구나 지금 벌써.
어, 벌써 이십일 명이나 보고 있어.
뭐예요?
팔 킬로그램.
언박싱, 관장님. 뭔진 모르겠어. 재밌는 거래.
얼마나 재밌길래 이거.
아우, 이거.
그 그때 그 인형 뭐지? 그 빵빵이 같은 거 아니야?
빵빵이?
<laughs> 이거 관장님 태국에서 사오신 거예요?
아니, 아니. 이건 진짜 세상에 제일 재밌네.
뭐지?
너무 무겁다.
어.
뭐지?
아, 아. 이게 뭐냐면, 아, 네, 이렇게 하는 거야.
엄청 무거운데요?
어. 이게 뭐냐, 농기구 아니고
운동기구인가? 아령? 오, 뭐야?
컵인데, 아, 물 먹을 때마다 이두가 좋아.
와! <laughs> 야!
이거 봐.
<laughs> 이게 뭔가 했네.
이게
와, 씨.
오, 오.
물, 물, 물 마셔봐.
야.
어. 아.
야, 이거 전환 완전 두꺼워지겠다.
와, 뭔가 있네.
아, 잠깐만.
야. 아.
야, 야, 다음 회식 때 다 이걸로 먹겠다.
야.
컵은 이만한데 내용은 거의 소주잔이에요.
이거 술 먹고 싶으면 이걸로 먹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안 취해 이제.
와, 한 손으로 들기
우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자동으로 했네.
오, 진짜 장난 아니다.
이, 이 나가는 거 아니야?
야.
<laughs> 두 손으로 이렇게.
오.
아, 운동할 때 이렇게 물 먹을 때 이렇게 운동할 때마다 물 이걸로 먹어요.
와. 빡!
와, 씨.
대박이다. 진짜 사고 싶다 이거.
와.
너무너무 사고 싶어.
네.
이게 내가 해외에 내가 산 거야.
이걸 어, 어쩌다 사셨어요? 아.
야.
해외 찾아가지고.
이거 사, 이거 왜 사신 거예요?
얼마야? 장난 아니야. 비싸.
<laughs> 운동하시려고 이걸로.
오. 해먹고 금지인데?
오.
물 먹을 때 이렇게.
대박이다.
야.
먼저 해봐. 물 마셔. 물 마셔.
인도인.
인도인. 오.
오, 잘하는데?
오. 오. 얘 놀고 있어.
예?
응. 나 몸무게 재야 돼.
수식이요.
야! 어, 거꾸로 잡았어. 오! 와, 생각보다 무거워. 더 무거워, 생각보다. 와.
서울시장배 일 등.
와. 와. 무겁다. 싸.
이제 끌까요?
그럴까?
어떻게 끄지?